트리플 토닝은 듀얼 토닝에다가 한 가지를 더 더한 건데요. 일단 듀얼 토닝은 보통 피코토닝이랑 콜라겐 토닝이라고 하는 제네시스라고도 하죠. 그래서 기미에도 효과가 좋고 모공이랑 잔주름의 효과가 좋고 콜라겐 재생하는 레이저예요. 그거를 합쳐서 듀얼 토닝이라고 하고, 그 다음에 트리플 토닝 하나 더 더하는 거는 저희는 이제 7호 파장 레이저를 이용해서 얕은 부위에 있는 흑자나 좀 잡티 같은 거를 좀 제거하는 멜라닌 토닝이라고 하는데, 그거를 저희 합쳐서 세 가지를 트리플 토닝이라고 하고 있습니다. 두 가지 다 흑자, 멜라닌 색소를 쪼개서 좀 분해해서 흡수시켜서 옅게 만든다는 거는 같은데, 일반 레이저 토닝은 그 파장 이제 펄스가 나노초 단위고 피코토닝은 피코초 단위라서 훨씬 더 빠르게 조사가 됩니다. 그래서 효과도 더 있고 부작용은 더 예를 들어서 열감이나 붉은기 같은 부작용은 더 적은 시술이에요. 그래서 요즘에는 사실 피코토닝을 더 많이 선호하시고 효과적으로 더 뛰어나기 때문에 그쪽으로 많이 하시고요. 콜라겐 토닝이라는 거는 명칭이 콜라겐 토닝이고 제네시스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되는데요. 긴파장의 레이저를 통해서 콜라겐 재생, 그리고 모공 좀 축소하고 잔주름을 개선하는 그런 시술이고 진피 환경을 개선하는 거라서 이것도 사실 모공에 뿐만이 아니고 기미에도 효과가 좋아요. 네, 기미는 이제 얕은 층에 있는 멜라닌 색소가 요 밑에 피부 아래쪽에 기저층이라는 게 파괴되면은 멜라닌 색소가 내려가면은 기미가 되는 건데, 그게 진피 환경 개선을 하면은 그 기미도 좀 치료가 될 수 있어서 제네시스나 콜라겐 토닝 혹은 뭐 리쥬란이나 포텐자 이런 게 기미 치료에도 도움이 됩니다.
그럼 저는 어떤 거 하면 좋을까요?
피디님은 나이가 아직 젊으신 편이기 때문에 뭐 기미가 엄청나게 깊지는 않은데 조금씩 여기에 있고요. 좀 잡티나 이런 게 좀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 제일 좋은 거는 트리플 토닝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일주일 간격으로 10회 정도, 1, 2주 간격으로 10회 정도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중첩 효과를 위해서인데요. 한 번만 해도 물론 효과가 당연히 있는데 눈에 띄는 효과를 보려면 여러 번 중첩해서 멜라닌 색소도 계속해서 쪼개야 되거든요. 레이저로 파괴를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간격을 두고 여러 번을 해서 계속 쪼개서 없애야 되는 거고요. 또 일주일 간격을 두는 이유는 또 너무 자주 하면 또 피부에 자극이 될 수 있어요. 뭐 붉어지거나 좀 따갑거나 알러지 반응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일반적으로 일주일 간격을 가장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진짜 심하신 분들은 10번 하고 조금 더 받으시는 분도 당연히 있고요. 근데 첫 번째 10번 했던 그 세트를 그대로 반드시 해야 되는 건 아니고요. 거기서 좀 뺄 건 빼고 오히려 이거는 조금 추가해야겠다 해서 추가하는 경우도 있고요. 뭐 물론 먹는 약이랑 바르는 약도 병용이 필요하면은 중간에 제가 보고 같이 추가를 드립니다. 기미라고 하면은 저는 포텐자라고 생각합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진피 환경 개선이 필요한 분들이 있어요. 그러면 레이저 피코토닝 아무리 쏴도 처음에만 겉에만 옅어지고 그 밑으로 계속 기저층이 파괴돼서 흐르는 건 막을 수 없거든요. 그런 부분에서는 포텐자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쉽게 말하면 밑 빠진 독에 물 붓기가 될 수도 있죠. 많이 피부 환경이 안 좋으신 분들은. 그래서 그런 분들은 피코토닝 할 때는 조금 좋아졌다가 금방 다시 기미가 생기고 그런 경우들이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에는 말씀드린 다른 그 진피 개선 시술을 추가하셔서 같이 하시는 게 장기적으로는 훨씬 효과가 좋아요. 간격을 딱 맞춰서 좀 진행을 해야 아까 말씀드린 중첩 효과 때문에 좀 빨리 없어지는데, 한번 하고 두 달 있다가 또 오고 하면 사실 그 첫 번째 했던 치료 효과가 확연히 떨어질 수밖에는 없을 것 같아요. 네, 그래서 어쩔 수 없이 그러신 분들은 그냥 한번 오셨을 때 몇 가지 시술을 하시길 권유드리고요. 뭐 예를 들어서 듀얼 토닝이나 트리플 토닝을 하면서 리쥬란이나 포텐자 같은 걸 하거나 그러면 조금 더 회차 간격을 조금 오래 유지할 수 있죠. 아무래도 시간을 좀 투자를 해야 되고, 뭐 비용도 비용이지만 저는 시간 투자라고 생각해요. 귀찮은 걸 다 오는 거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씩. 그래서 투자를 해야 밝아집니다.